스트레스 많이 받으시는 분은 이거 놓고 신랑 얼굴 놓고 발로 차고 술 먹고 그냥 빨리 안 들어온다고 패 이거. 자, 만, 2만, 2만이요. 자, 저 뒤에. 자, 로렉스 나왔네, 로렉스. 이거 여자 거, 남자 거. 로렉스 요게 4,500, 요게 2,600. 그러면 전부 해서 7천만 원이에요. 자, 10,000원. 시계는 없어, 근데. 시계가 있으면 10,000원에 주겠어? <laughs> 시계가 있으면 10,000원에 줬겠냐고. 하우스방 하실 분, 노름 좋아하시는 분, 태가망신 하실 분, 4개, 5천. 이거 하면 돈 벌어. 그래서 잡혀가지는 말고 몰래 하다가. 자, 이거 다 줄게. 이만큼 있어. 자, 5,000원. 어디가 고장났어요? 사장님이 모르시는 거지. 이것도 언제 내가 끼냐. 내가 사장님들 파출소 일단 이순경이라고 그래. 일단 잡아가야 돼. 영업방해하고 있어. 이거 올리면 되지. 이게 뭐 안 되게 뭘 안 돼. 아유, 참, 나 그걸 모르면서 참나.